예, 오늘은 멀리 내다보는 지구력, 멀리 내다보는 지구력이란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질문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말이 질문이지 내용은 투정 또는 뭐 실망감 이런 것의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일을 안 하십니까? 또는 뭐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굳이 대답을 한다면 좀 간접적으로 대답을 하죠. 우리 이 장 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바벨론 댐의 허망함. 내용은 뭐냐면, 야, 니네들이 원하는 건 바벨론 댐 아니냐. 바벨론 댐이 뭐냐? 뭐 강해지고 뭐 부유해지고 뭐 보란 듯이 코를 납작하게 만들고 뭐 힘을 갖는 거 그런 거 아니냐. 다만 하나님 손으로 그걸 받길 원하는 거 그거 아니냐. 그럼 뭐 바벨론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목표는 똑같죠. 하나님 손으로 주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세상으로 채우지 말고 하나님으로 채우는 게 믿음인데 니네 목표가 틀린 거 아니야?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랬더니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외의 즐거움을 알라. 하나님으로 채우는 것이 진짜 복이고, 그래야 그게 하나님 백성이지. 아, 바벨론으로 채우는 게 무슨 하나님 백성이냐. 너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래서 하나님 눈높이에서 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 앞에서 잠잠하라. 묵상하는 힘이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눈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저는 등산의 힘 같은 걸 보게 됩니다. 이게 성도들 가운데도 이렇게 취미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정신력이 제일 건강한 사람들은 등산 좋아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저도 좀 등산을 좀 해볼까 그러는데 저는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목사님들이라든지 성도들 보면은 등산 좋아하는 사람들이 체력도 건강하고 정신력도 되게 강하더라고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정상에서 바라보는 view, 정상 view를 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산꼭대기 올라가니까 사실 내가 욕심부리고 내가 추구하고 집착하고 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게 같이 보이잖아요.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아파트도 이렇게 점으로 보이거든요. 야, 저 점 같은 거 저 중에서도 조금 방 한 칸 얻겠다고, 저 한 칸 얻겠다고, 그죠? 이백일 호, 이백이 호 그거 얻겠다고 진짜 난리를 치는구나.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슬퍼하고 목숨 걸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정상 view를 딱 보는 순간에 다 상대화돼 버려요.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지? 뭐 이런 거예요. 옛날에도 보면요, 그 민주화 운동 하던 사람들이 뭐 이게 쿠데타가 일어나면은 다 가택 연금되고 막 그러잖아요. 연금 끝나면은 딱 하나 허락해줘요. 그냥 밖에 나가는 거 정도. 모임은 안 되고. 그래서 되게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이 산악회를 만들어요. 여러분 어르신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민주산악회 뭐 이런 거. 그렇죠. 민주산악회. 민주산악회 한 사람들은 다시 다 살아나요. 근데 민, 민주골방회 그런 사람은 다 죽었어. 낙심해가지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잖아, 이 고난이. 근데 민주산악회 하면서 산꼭대기 올라가 보면은 시간이 상대화돼 버리고 목표가 상대화돼 버리고, 그렇지 뭐 다시 일어설 수 있지. 그 믿음 없는 사람들도 산에 올라간 사람도 다 깨닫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정상에서 바라보는 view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지금 이 하박국 치유시키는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정상 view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 같은 이 장 십사 절 같은데 물이 바다 덕은 같이. 물은 뭐라 그랬어요? 항상 말씀이야 그랬죠.
바다는 세상을 상징하는 거고 말씀이 세상을 확 덮어버리는 거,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리라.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그 순간에 뭐 낙심하고 좌절할 거 없잖아요. 너무 큰 걸 바라보니까 일어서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장에 넘어오면은 기도가 시작이 돼요. 질문에서, 이 원망과 한탄에서 기도가 시작이 된다고. 그게 삼 장입니다. 삼 장 내용을 보면은 정상뷰를 바라본 사람이 변화되는 것들이 삼 단계가 나오는데 일 단계는 기도가 터져 나오더라. 질문이 아닌 기도더라. 우리도 이런 기도가 나와야 돼요. 질문이 아닌 뭐 원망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터져 나오는 기도. 정상뷰를 바라본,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본 사람이 나오는 기도. 그러니까 말씀 다음에 나오는 기도죠. 그 이런 기도가 터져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근데 시기오놋이 뭔지 몰라요. 알면은 번역을 했겠지. 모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시편 칠 편에 한번 나오거든요. 시가욘이라고. 시가욘의 복수형이 시기오놋이에요. 근데 시가욘도 모르니까 시가욘이라고 써놨지. 이게 뭔지 모르지만 분위기상 보니까 음악 기호인데 슬픔의 노래예요. 좀 슬프게 부르라 뭐 이런 얘기예요. 슬프게 부르라. 그래서 시편 칠 편을 보니까 베냐민인 구스 누군지 몰라요. 근데 다윗에게 와가지고 잠깐만 약 올리는 거 봐. 조롱하면서 뭐 하나님 믿는다면서 그 꼴이 뭐야, 뭐 망했지, 뭐 도망다니지, 뭐 이러, 이러는가 봐. 상황이, 분위기가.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이 세상에서 조롱당하고 우리가 망했을 때, 넘어졌을 때, 망, 망했을 때 망했다 그러는 게 얼마나 아픔이 됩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 이게 상처가 되죠. 안 됐을 때, 뭐 잘 됐을 때 그러면 별놈 다 있네 이러면 되지만 진짜 현실이 그렇거든. 현실이 고난 가운데 있는데 그걸 막 놀리고 조롱하고 그러면은 depression, 침체가 되잖아요. 그때에 불렀던 노래가 시가욘이에요. 그러니까 시기오놋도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침체가 되는데 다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상승되는 거예요. 그걸 시, 시기오놋 그런다고. 그러니까 침체를 이기는 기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침체를 이기는 뭔가 모르는 샘이 확 들어간 거. 저게 성령이라고 생각해요. 그 제자들도 그랬잖아요. 예수님 뭐 십자가 달리고 해서 무서워 떨면서 이렇게 침체됐잖아요. 근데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성령이 부어지니까 두려움을 이기고 터져 나오잖아요. 그게 시기오놋이에요. 절망 중에서 터져 나오는 능력, 시가욘이에요. 조롱 중에서 다시 벌떡벌떡 일어서게 만드는 거. 이런 기도가 터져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여러분 삶 속에도 이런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게 시기오놋이라는 게 노래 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즉흥적인 기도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장 이십 절 같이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 그랬더니 오랫동안 묵상했던 것 같아. 묵상하면서 이제는 침체를 딛고 일어나는 터져나오는 기도가 됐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래요? 우리도 오래 품고 있는 말씀, 발효된 말씀, 말씀을 오래 품고 있잖아요. 이렇게 품고 있으면 말씀이 발효가 돼요. 그럼 불이 팍 붙는 거죠. 근데 터져나오는 그런 기도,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능력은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 게 있어야 돼요. 발효된 말씀이 있어야 된다고.
우리 채워진 말씀이 능력이 있다 그랬죠. 가나의 혼인잔치 보면은 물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러니까 말씀을 채웠을 때 기적이 나타난다 그러잖아요. 채워진 말씀의 능력도 대단한데 채워진 정도가 아니라 그게 묵상에서 발효된 말씀이라고 하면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있겠습니까? 성도는 일차적으로 채워진 말씀의 능력을 갖고 있는 성도예요. 믿습니까? 채워지십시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발효된 말씀. 시기오녹 그러면서 이렇게 묵상된 말씀. 그 시편 일 편에도 나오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러니까 발효된 말씀을 갖고 있는 이게 시기오놋이에요. 슬픔 속에서 말씀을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발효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터져나오는 기도라고. 이게 승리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이렇게 터져나오는 기도. 그 다음에 뭐가요? 이 감탄적 찬양이에요. 막 찬양하는 거예요. 이 절을, 이 절 앞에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놀랐다, 그러니까 감탄했다 그런 거거든요. 여기 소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소문이라기보다는 말씀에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소문, 말씀 듣고 놀랐습니다. 어제 말씀에 뭐 감탄이 아니라 감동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거 이거예요. 감동과 충돌되는 개념이 아니라 감동을 표현하는 의미로서의 감탄이에요. 내 속에서 be moved 이렇게 감동 받았는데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감탄. 그 감탄적인 찬양이 터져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보니까 이제는 뭐 놀라운 일이 벌어지니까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감탄하는, 표현하는 찬송이에요. 감탄하는 찬송. 제가 좋아하는 교수 중에 그 목사님 아드님이시기도 하죠. 김정은 교수. 여러 가지 문제 연구소. 뭐 재밌잖아요. 머리 막 이렇게 막 머리, 머리카락이 제일 부러워. 머리카락이 막 엄청 많고. 근데 이분이 이러잖아요. 행복이란 게 뭐냐? 행복은 내 안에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공유할 때 생기는 거다. 그러니까 이분이 목사님 아들이에요. 그죠? 그 내용들 잘 보면 성경 개념이에요. 하나님을 기뻐하면 그 기쁨이 내게로 오는 거예요. 성도를 기뻐하면 그 기쁨이 내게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쁨은 공유거든요. 그래서 공유할 수 있을 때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뭐 있을 때 공유하는 게 뭐예요? 감탄을 통해서, 표현을 통해서 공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내게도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친구가 어떤 일이 잘 돼요. 그러면 감탄을 통해서 표현하면서 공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기뻐지는 거죠. 근데 우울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정서 공유 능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 정서를 공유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정서 공유 부족. 말이 너무 어렵나요? 감탄 안 한다는 거예요. 감탄. 맨날 이렇게 시큰둥하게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마음에 공명을 하지 않아요. 공, 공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행복이 작죠. 자기가 뭐 될 때만 그것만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행복 공유라니까요. 이 사람 저 사람 공유하다 보면은 사람의 공유 중에 얼마나 많은 행복이 임하게 되겠습니까? 기쁨이 임하게 되겠습니까? 제일 큰 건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기뻐하면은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우리 힘이잖아요. 느헤미야에 나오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내 안에 확 밀려드니 뭐 기, 기쁨에 말할 것도 없겠죠.
우리는 감탄을 먹고 산다 그러잖아요. 아이들 키울 때 보십시오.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죠? 감탄할 때죠. 애들이 뭐 별 얘기해요. 엄마 그러잖아. 엄마부터 먼저 하죠. 엄마 그럴 때 와 놀랐어. 뭐 천재 났다 그러고 막 좋아하니까 애가 얼떨결에 어 이게 뭐 좋은가 보다. 그러니까 아빠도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막 아빠가 까무러치고. 그러니까 아빠 엄마 이렇게 하는 거라고. 계속 말 배우는 이유가 뭐예요? 감탄해 주니까. 그래서 감탄이 없는 가정들, 특별히 뭐 이렇게 남의 손에 키운 애들이 그런 약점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누구 남의 손에 키우더라도 이렇게 너무 과묵한 분한테 키우면 안 좋아요. 이렇게 막 감탄하는 분들 있죠. 감탄하고 막 감탄하면 다 따라한다는 거예요. 걸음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아, 여기서 걷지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웬만한 사람 다 걷지. 걷는데 감탄해 주네. 아, 얘 걸었어. 그죠? 이게 장군 났는가 봐. 걸어서 장군이면 다 장군이게. 그죠? 근데 막 감탄하니까 애들이 한 걸음 걷다가 감탄하니까 두 걸음 걷고 나중에 막 뛰기도 하고, 그죠? 제자리 뛰기도 하고 막 그때 온 집안이 다 쓰러지잖아요. 우리 옛날에 그런 거 했었거든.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모여가지고 다 쓰러졌어. 와, 뛴대 그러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너무 뛰어가지고 아랫집에서 올라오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감탄의 능력이 그런 거죠. 감탄은 표현하는 거라고. 찬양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하신 일들에 대해서 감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라고. 그럼 하나님의 기쁨과 능력이 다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 여기 지금 내용이 그거예요. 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감탄했습니다. 찬양했습니다. 그럼 하나님 임재가 임하니까 막 능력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죠? 그 모습들을 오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탄하는 거 보면 비티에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가, 가수들. 그 팬들을 아미라 그러는데 아미들이 하는 게 뭐예요? 감탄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저는 비티에스가 별로 이래서 욕먹는 거 아니야? 나는 별로더라고. 뭐 별로더라고. 내가 왜 별로냐 했더니 난 감탄을 안 해서 그래. 그래서 나도 한번 따라 해봤어요. 와, 와, 나 혼자, 혼자 아무도 안 볼 때. 와, 와, 나도 아미, 아미, 와, 와 했더니 듣기 좋아지던데. 그래서 이게 반응하면서 들어야겠더라고. 와, 와. 그리고 같이 똑같이 따라하면서 아미들 같이. 축구 경기도 그렇잖아요. 우리 다 전 국민이 경험했잖아요. 이천이 년도에 벌써 이십 년 됐네. 우리 월드컵에서 사 강까지 올라가고 막 그럴 때 전 국민이 막 감탄했잖아요. 그죠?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소리 지르고 같이 뛰고 같이 모여서 있고 공동의 감탄. 그때 우리 전 국민이 다 치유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 우리 한국인의 심리를 표현할 때 월드컵 이전과 이후가 달라졌다고. 월드컵 이후에는 하면 된다라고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자부심이 생겼다고. 민족의 자부심. 그때부터 진정한 선진국이라고. 그래서 이천이 년에 태어난, 이전에 태어난 애들하고 이후에 태어난 애들이 다르대요. 이천이 년이 기점이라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 얘기가 맞는 거죠. 왜 감탄의 세대거든. 그러니까 다 공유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능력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하루에 얼마나 감탄하느냐, 이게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탄. 여러분 하루에 몇, 몇 번이나 감탄하십니까? 우린 새벽부터 감탄하잖아요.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하고 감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공유하니까 얼마나 강력하겠어요. 마음이 다 살아나게 되겠죠.
우리 마음이 살아나는 얘기예요. 마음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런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흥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부흥이라는 말이요. 이 부흥이라는 단어는 그 그냥 우리가 말하는 뭐 숫자가 늘어난다 그런 것보다 마음의 부흥을 말하고 있어요. Renew, revival, 마음의 부흥. 그 잠언 사 장에도 나오잖아요. 이십삼 절에 어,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감탄하게 될 때, 감탄 찬양이 있게 되면은, 그러니까 감탄적 찬양, 우리 찬송하잖아요. 통곡기도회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살아나요. 마치 마른 뼈들이 다 죽어갔는데 형태는 그대로 있잖아요. 근데 생기가 확 들어가면 하나님의 군대가 되시지. 찬송하십시오. 그럼 마음이 살아나요. 오늘 감탄적 찬양을 통해서 마음이 살아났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마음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빌립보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옥토가 움직였잖아요. 지진, 진동이 일어났잖아요. 회복이 된 거죠. 그게 마음이 회복되니까 찬송하게 되고 찬송하니까 임재를 통해서 진동이 나타나게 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정상 view를 바라보고 기도가 터져나왔다. 두 번째는 감탄적 찬송이 터져나오더라. 감탄하십시오. 찬송하십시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다음 세 번째 나오는 현상이 뭐냐면 이게 이제 마지막 현상인데 멀리 멀리 바라보니까 영적 지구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지구력이 되게 중요한 거죠. 버티는 힘, 인내력. 인내력보다는 제가 볼때 지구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눈앞에 보이는 것은 진노인데 진노 너머에는 구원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노 중에도 긍휼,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바라보기 때문에 내가 지구력이 생깁니다. 그런 얘기예요. 이 절 아마 풀로 한번 읽어봅시다. 이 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기 진노가 뭐예요? 여기 지금 상황은 이런 거죠. 아직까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건 아니잖아요. 하박국 선지자 시대가 예레미야 시대라니까 아직도 그 여호야김 왕 때거든. 그러니까 아직도 포로로 끌려간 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부흥이라 그러는 얘기는 두 가지가 다 포함된 거 아니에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오는 것까지 다 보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부흥이라고. 그러니까 차마 부흥을 말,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포로로 끌려가는 것까지도 받아들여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생략하고 그냥 부흥을 원하는 게 아니고 그 진노를 통과한 부흥이에요. 그러니까 진노 중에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이고 돌아오게 만드실 것입니다. 이 확신이 있으니까 하나님 부흥 주십시오. 이 기도가 나오는 거죠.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게 복 아닙니까? 어떤 사람이 수술은 아프잖아요. 그죠? 근데 수술만 하면 완전히 건강 회복할 수 있어. 그 수술 후의 구원, 그건 주님을 신뢰할 때 확실히 나오는 거죠. 그걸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구력이 생기는 거죠.
지금 당장은 수술하지만 왜 수술해요? 다 낫기 위해서. 바벨론이라는 수술대에 올라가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부흥이라고. 왜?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그 너머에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멀리 바라보는 눈이 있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구원을 바라보니까 이렇게 담대함이 있다는 거죠. 제가 보니까 성도들이요, 기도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못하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심리를 분석해 보니까 내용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아직도 불교적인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불교적인 사고방식이 뭐냐면 인과응보야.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오잖아요. 그러면 고난 너머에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사람은 고난을 이길 수 있어. 근데 불교적인 사고방식의 특징이 뭐냐면 되게 단견적이에요. 근시안적이야. 그래서 모든 걸 다 심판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뭐 내 아들이 뭐 잘못됐어. 그러면 내가 무슨 죄를 졌기 때문에 뭐 이런 거고. 뭐 내 딸이 잘못됐어. 그러면 내가 젊은 시절에 뭐 무슨 잘못을 졌기 때문에. 항상 이게 인과응보적인 세계관이 사로잡혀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심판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어려움이 생기면 기도가 싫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잠깐만 기도하면 주님이 임재하셔가지고 주님의 임재가 있으면은 심판을 통과한 구원인데 그걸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오기가 싫은 거야. 기도하기도 싫고. 그러니까 고난 중에 오히려 기도를 안 하는 성도들은 그 머릿속을 딱 깨보면은 인과응보적인 사고방식이 그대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운 거지. 근데 은혜가 뭔지를 아는 사람들이 그냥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 임재 너머에 진노 중에도 긍휼. 긍휼이 뭐예요? 불쌍히 여기는 거거든요. 우리 뭐 막내들 되게 사랑하잖아. 그냥 막내가 이렇게 재롱 부리면 무조건 용서해주고 무조건 품어주는 사랑받는 그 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걔가 아버지가 무슨 판단을 내린다 그러면 무조건 용서해요, 안 해요? 백 퍼센트 용서죠. 우리가 그런 존재라고요. 하나님이 사랑받는 존재라고. 진노 중에도 긍휼, 불쌍히 여긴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주님 불쌍히 여기면 다 기적을 나타내잖아요. 주님 불쌍히 여기면요, 병자도 낫고요, 죽었다도 살아나고요, 어떤 난관에서 일어섭니다. 믿습니까? 이게 긍휼이에요. 불쌍히 여김. 그 진노 중에도 주님의 불쌍히 여김을 믿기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다 외우잖아요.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뭐 믿으면 구원받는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 십칠 절이 뭔지 알아요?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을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 싫어하는 사람이 뭐냐? 심판만 본다고. 심판 맞아요. 심판 너머에 구원이라고. 구원. 심판 너머에 구원이 있다. 그럼 예수님 영접하는 거죠. 근데 마귀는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만들어가지고 예수님 그러면 심판주로만 생각한다고. 구원은 생각 안 하고. 바벨론만 생각해요. 바벨론 너머에 구원인데, 구원이 있는데. 그래서 나는 찬송합니다. 하나님 신뢰합니다. 영적 지구력은요, 뭐 이를 안 물고 버티자. 버티며 기다린다라는 것은 그게 믿음이잖아요. 버티며 기다리는 게 믿음인데, 믿음은 이 긍휼, 이 진노 너머에 있는 긍휼을 바라볼 때 나타나는 영적 지구력에서 나오는 힘이에요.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 그 믿음 갖고 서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능력이죠. 히스기야도 보세요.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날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 내가 별로 좋아하는 왕은 아닌데 병들었습니다. 서른아홉 살에. 여기 서른아홉 살 앞에도 다 넘었죠? 예, 넘었죠? 예. 그러니까 여기도 되게 젊어 보이는데 서른아홉 살 넘었어. 그러니까 서른아홉 살이 팔팔할 때예요. 죽을 병 걸렸습니다. 죽을 병 걸렸더니 우리 같으면 의사가 말이, 의사가 당신 이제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그러면 막 쓰러지고 막 그러잖아요. 뭐 넉넉 잡고 육 개월밖에 못 삽니다. 그러면 의사 말에도 힘이 있잖아. 의사 말 듣고 울고불고 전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의사 말이 뭐라고. 근데 하나님 말씀이 더 강력하겠죠. 하나님 말씀에 너 죽는데요. 준비하래. 그럼 우리 보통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끝났다 그랬는데도 남은 기도가 있는 사람이 히스기야예요. 하나님이 너 끝났어 그랬는데 남은 기도가 있어요. 진노 중에도 긍휼 베풀어 주십시오. 그 벽면 기도하고 막 그랬더니 십오 년 더 살잖아. 제가 그 포인트를 좀 둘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긍휼, 불쌍히 여김의 능력이 뭔지를 아는 사람의 힘이라고. 하나님이 끝났다 그래도 끝이 아닌 것이 느껴지는 사람. 하나님의 인격이 하나님이란 게 그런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끝났다 그래도 막내가 떠들면은 또 더 늘려주고도 그래요. 여러분 그런 확신 가지고 좀 서십시오. 우리 주변에 믿음 없어가지고 다 나가 떨어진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믿는 사람들 있죠. 나 하나님 나 되게 사랑해. 내가, 내가 부탁해볼게 그러라고. 그게 중보기도예요. 그죠? 내가 부탁해볼게. 그래서 막내가 막 이렇게 하면은 또 한 십오 년 더 살려주고 그래요. 그 잊지 말라고. 그게 진노 중에도 긍휼을 믿는 힘이라고. 이제 하박국이 이 믿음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뭐 눈앞에 있는 바벨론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삼 단계예요. 그죠? 이 정상뷰를 바라본 사람은 질문하지 않고 이제는 터져나오는 기도가 있고, 그 다음에 표현하는 거죠. 감탄하는 찬송이 있고, 그 다음에 진노 중에도 긍휼을 바라보는 영적 지구력이 생긴다고. 이게 삼 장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삼 절부터 사실 십오 절까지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제 과거를 한번 회상해 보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두 가지 구원이 있다 그랬죠. 애굽에서 나오는 구원, 바벨론에서 나오는 구원. 애굽에서 나오는 구원을 출애굽, 바벨론에서 나오는 구원을 출바벨론. 그렇게 말하진 않지만 출바벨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아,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출애굽에 관한 얘기를 설명해주고, 이건 과거죠. 기억하라요. 하나님이 능력으로 강대국이었던 출애굽을 시켰던 능력의 하나님이셨듯이 이제 또 다른 애굽이죠. 바벨론에 끌려간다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는 출바벨론 할 것이다. 그래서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에서는 시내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게 뭐래, 하나님이 좌정에 계실 때 옆에 이렇게 도열해 있다 그러죠. 여러 나라들이 도열해 있는 그림을 보여줘요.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래서 왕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 다음에 출애굽할 때는, 출바벨론 할 때는 전사, 워리어로 묘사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막 말도 타시고 칼도 들고 또 뭐죠? 이렇게 활도 쏘고.
그래서 출애굽 해줬던 하나님이 출바벨론 못 하시겠느냐? 당연히 하지. 이걸로 노래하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그냥 자기 확신을 위한 노래예요, 노래. 먼저, 먼저 비전을 정리한 거 봅시다. 시내산. 여기 삼 절에 보면 데만, 바란, 이게 시내산 쪽에 있는 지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산, 칠 절에 구산, 미디안 다 시내산 주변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시내산 앞에 이렇게 도열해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역병, 뭐 불덩이 이런 건 열 가지 재앙으로 출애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것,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면 되겠죠, 이건. 예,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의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시내산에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서 다 벌벌벌 떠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이 가능했다. 알지? 그러므로 출바벨론도 가능한 거야. 하나님 어떤 분이냐? 엘샤다이, 워리어, 전사 되신 하나님. 우리 바벨론의 특징이 뭐예요? 바벨론 포로로 끌어갈 때 바벨론은 자기 힘을 신으로 여기는 자들이다. 자기 힘을 신으로 여겼대. 일 장 십일 절에 그거 나오죠. 일 장 십일 절 보니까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제 니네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바벨론은 자기 힘을 신으로 믿는 자들이야. 근데 진짜 힘은 하나님이야. 이거 붙들고 살아야 돼. 이게 찬송이에요. 진짜 힘은 하나님이야. 그죠? 바벨론을 신으로 삼는 자들, 걔네들이 그, 그 신들이 그, 그 강신, 바다신 뭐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 거기서 나온 게 포세이돈, 바다신이 포세이돈이고 뭐 여러 신들이 그 바벨론에서 뿌리가 된 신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자연을 굴복시킨다라는 표현은 신들을 굴복시킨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전사예요. 말 타는 하나님, 또 병거를 모으는 하나님, 뭐 화살 쏘는 하나님, 그 다음에 뭐 신격화된 모든 것들을 다 박살을 내시는 하나님. 특별히 십오 절 저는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예수님 생각나더라고. 십오 절 보니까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물 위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예수님이 그 갈릴리 호수 그 걸어가시는 장면 나오죠. 나 그게 생각나던데. 예수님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큰 바다를, 파도를 밟으셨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바다 이거는 세상을 상징하는 거라니까. 바벨론 상징하는 거라니까요. 세상의 힘. 예수님이 그 물 위를 걸으셨다는 거는요, 세상을 밟아 뭉갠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그런 이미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포세이돈을, 포세이돈을 밟으시는 예수님.
예수님 찬양이죠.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면 어떤 세상의 힘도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까? 그러므로 바벨론에서 출바벨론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도 이 출세상에서 출세상됨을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만 붙들면 세상 이깁니다. 그걸 우리 찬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면서 출바벨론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마지막 찬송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까, 강들을 노여하심이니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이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자기 힘을 신으로 믿는 바벨론에 가서도 진짜 힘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 믿고 이제 칠십 년 있다가 돌아올게요. 뭐 그런 얘기예요. 그죠? 자기, 자기 확신이죠. 믿음, 믿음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영광 바라본 사람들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도가 터져나오고 감탄적인 찬송이 나오고, 그리고 진노 중에도 긍휼을 바라보는 영적 지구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과거 기억을 통해서도 힘을 얻고 미래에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너머의 구원을 바라보기 때문에 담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승리의 종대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승리하는 믿음의 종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찬양하겠습니다.